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시월 십구일 케이비오 야구경기 분석 케이티 위즈 대 키움 히어로즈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시작 전에 가족방 픽 공유 적중인증 확인 한번 하시고 금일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야구 케이티 대 키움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티 같은 경우 벤자민의 캐투에, 캐투로 반격에 성공했으며 고영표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십일일 엘지 원정에서 삼 이닝 사 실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고영표 같은 경우 시월 내내 페이스가 극도로 떨어지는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고, 금년 키움을 상대로 해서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부진한 모습을 이어졌는데 시즌 막판 홈에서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점이 고영표의 변수로 작용될 것으로 생각이 들며 이 차전에서 요키시를 상대로 일 회 초 올린 이 득점이 전부였던 케이티의 타선은 키움의 투수진에게 상대로 해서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점이 여러모로 아쉽습니다. 득점은 했지만 불펜 공략에 실패했다는 거. 자, 반면 타선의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패배를 당한 키움입니다. 애플러를 내세워서 반격에 나서는 부분이고, 육 일 한화 원정에서 구원 등판에 일 이닝 무실점 투구를 보여준 애플러 같은 경우 후반기에 선발과 구원을 오가는 투구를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애플러를 내세운 이유는 구월 십일일 홈 경기에서 케이티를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나름 케이티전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크게 작용했던 것으로 생각이 들며, 이 차전에서 벤자민과 박영현에게 철저하게 막히며 오 안타에 십삼 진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키움, 자존심 금이 갔다 생각이 듭니다. 타선의 집중도를 끌어올릴 필요가 있고, 이번 경기 고영표와 벤자민은 다르다. 자, 두 팀의 결과 어떻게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수원 경기에서는 한정적으로 팽팽한 경기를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키움의 타선은 유독 수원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고, 애플러는 케이티 원정에서 호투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반면 고영표의 투구에는 물음표가 많이 붙는 부분, 물론 케이티가 이 차전 승리를 했고 원정보다 안방에서 타격감이 좋은 건 인정하지만 선발 차이가 승부를 가른다는, 본다는 것을 왕선생은 어쩔 수 없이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키움 히어로즈 풀연승의 오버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